안녕하세요. 최근에 수술 로봇이라는 키워드로 시장을 정말 뜨겁게 달군 기업이 하나 있죠. 바로 큐렉소입니다. 아니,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길래 이렇게까지 시장의 주목을 한 몸에 받게 된 걸까요? 오늘 그 급등 뒤에 숨겨진 이야기들을 속 시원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오늘 우리가 같이 살펴볼 내용인데요. 먼저 왜 갑자기 큐렉소에 시선이 쏠렸는지 그 현상부터 짚어볼 거고요. 그리고 이 회사의 핵심, 그러니까 수술 로봇이 뭐가 그렇게 특별한 건지 들여다볼 겁니다. 또 이 기술력이 어떻게 실적 흑자라는 엄청난 반전을 만들어냈는지, 그리고 앞으로 글로벌 시장에서는 어떤 큰 그림을 그리고 있는지도 살펴봐야겠죠. 물론 좋은 얘기만 있을 순 없잖아요. 마지막에는 기회와 위험 요인까지 딱 균형 잡아서 정리해 드릴게요. 자, 그럼 바로 시작해 볼까요? 네, 첫 번째 파트입니다. 오늘 큐렉소에 쏠린 시선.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길래 시장이 갑자기 이 회사에 이렇게 집중하기 시작했을까요?
모든 이야기의 시작은 바로 이 질문이죠. 큐렉소 주가는 왜 갑자기 폭등했을까? 이 현상 안에 우리가 찾아야 할 모든 힌트가 숨어 있습니다.
바로 이 숫자, 13,800원. 이날 이 가격으로 장을 마감했는데요. 정말 하루아침에 시장의 모든 스포트라이트를 다 가져간 거죠. 이건 그냥 단순한 주가 상승이 아니었어요. 뭔가 중요한 시그널, 신호탄이었던 셈입니다.
이런 급등 뒤에는 당연히 이유가 있겠죠? 분석 자료를 보니까 크게 세 가지의 강력한 로켓 엔진이 있었더라고요. 첫째, 의료 로봇이라는 테마 자체에 투자자들이 열광하기 시작했고요. 둘째, 해외 수출이 곧 터질 거라는 기대감이 엄청나게 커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가장 결정적인 한방은 뭐니 뭐니 해도 눈에 보이는 실적의 힘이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좀 더 본질로 들어가 보죠. 그래서 큐렉소가 도대체 뭘 만드는 회사인데, 그리고 그 기술이 왜 그렇게 특별하다는 건지 궁금하시죠? 두 번째 섹션, 수술 로봇 무엇이 다른가? 에서 그 답을 찾아보겠습니다. 큐렉소의 심장, 바로 이 큐비스 조인트라는 제품입니다. 이름에서 감이 오시죠? 무릎이나 고관절 같은 인공관절 수술에 사용되는 로봇이에요. 사실상 큐렉소의 모든 스토리는 바로 이 로봇 하나에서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바로 이 지점이 큐렉소 이야기의 진짜 하이라이트입니다. 다른 경쟁사 로봇들은 의사가 계속 수동으로 조작해야 하는 반자동에 가까워요. 그런데 큐비스 조인트는요, AI가 수술 계획을 짜고 로봇팔이 완전 자동으로 정말 정교하게 뼈를 깎아냅니다. 이게 왜 그렇게 중요하냐면요, 수술 오차를 말도 안 되게 줄여주거든요. 그럼 당연히 환자 회복 시간도 빨라지고 수술 결과도 더 좋아질 수밖에 없겠죠. 바로 이 기술적 차이가 큐렉소의 핵심 경쟁력인 겁니다.
근데 기술만 좋다고 다가 아니잖아요. 이 좋은 기술이 결국 돈으로, 즉 실적으로 증명되어야 진짜 가치를 인정받는 거거든요. 세 번째 섹션, 실적과 기술, 반전의 열쇠에서 그 연결고리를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그 기술력이 숫자로 증명되기 시작합니다. 투자자들이 정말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소식이죠. 바로 흑자 전환에 성공한 겁니다. 그 확실한 증거가 바로 이 숫자 9.7억 원입니다. 3분기 영업이익인데요. 사실 이 액수 자체보다 훨씬 더 중요한 의미가 있어요. 바로 드디어 이 회사가 돈을 벌기 시작했다는 상징성입니다. 이제 큐렉소는 그냥 가능성만 있는 회사가 아니라 실제로 이익을 만들어내는 회사로 체질 개선에 성공한 거죠.
분석 자료를 보면 골든 크로스라는 용어도 나와요. 이게 뭐냐면 차트에서 단기 이동평균선이 장기 이동평균선을 뚫고 올라가는 패턴인데 보통 기술적 분석가들은 이걸 강력한 상승 신호로 해석하거든요. 큐렉소의 긍정적인 흐름을 뒷받침하는 또 다른 근거로 제시된 셈이죠.
흑자 전환은 끝이 아니죠. 오히려 새로운 시작입니다. 이제 큐렉소는 국내라는 울타리를 넘어서 훨씬 더 큰 무대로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글로벌 무대를 향한 길입니다. 큐렉소가 왜 그렇게 해외로 나가려고 하는지 이 그래프를 보면 바로 이해가 됩니다. 글로벌 의료로봇 시장은요, 지금 막 폭발적으로 성장하기 시작한 어마어마한 기회의 땅이거든요. 분석에 따르면 매년 두 자릿수 성장이 예상되는 이 거대한 시장에서 큐렉소가 주인공이 되고 싶어 하는 거죠. 그리고 이건 그냥 막연한 꿈이 아닙니다. 이미 구체적인 로드맵이 있어요. 큐렉소는 인도, 일본, 동남아 시장에서 성공적으로 자리를 잡았고요. 이제 그들의 시선은 이 시장의 최종 보스라고 할 수 있는 미국과 유럽으로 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모든 이야기에는 동전의 양면이 있는 법이죠. 이렇게 장밋빛 전망만 볼 수는 없습니다. 그 이면에 숨어있는 위험 요인들도 우리가 냉정하게 짚어봐야 합니다. 마지막 섹션, 기회와 위험 사이입니다. 분석 자료에서 콕 집어 이야기하는 리스크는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 최근에 주가가 워낙 많이 올랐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격 조정이 올 수 있다는 점. 둘째, 미국이나 유럽 같은 해외 시장에 진출하려면 반드시 거쳐야 하는 규제 인증 과정이 혹시라도 늦어지거나 문제가 생길 수 있다는 가능성. 그리고 마지막으로 시장의 관심이 다른 테마로 옮겨가면서 변동성이 커질 수 있다는 점입니다. 여기서 흥미로운 점은 분석 자료가 이런 리스크를 바탕으로 한 일종의 조건부 전략 시나리오를 제시한다는 건데요. 제가 다시 한번 강조하지만 이건 절대 투자 추천이 아닙니다. 자료는 이렇게 분석하고 있다는 걸 설명드리는 거예요. 자료에 따르면 목표가는 15,500원 근처, 주가가 조정을 받을 때 매수해볼 만한 지점은 13,000원 정도로 보고 있고요. 만약에 12,200원 선이 무너지면 위험 신호로 보고 다시 생각해봐야 한다는 의견을 덧붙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모든 조각들을 다 맞춰보면 분석 자료는 최종적으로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실적 회복에서 해외 확장까지 핵심적인 퍼즐 조각들이 드디어 제자리를 찾아가고 있다. 드디어 그림이 완성되어 가고 있다는 아주 긍정적인 평가라고 할 수 있겠죠.
자, 오늘 분석을 통해서 큐렉소가 가진 엄청난 기회와 또 명확한 위험 요인들을 모두 살펴봤습니다. 이렇게 높은 잠재력과 분명한 리스크가 공존하는 상황에서 과연 큐렉소가 가진 이 독보적인 기술력 하나만으로 거친 글로벌 무대를 완전히 정복할 수 있을까요? 이 질문을 여러분께 남겨드리면서 오늘 분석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